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함 용사의 딸 김해나 씨가 해군 장교가 됩니다. 아버지 이 김태석 원사의 뒤를 이어서 지금 해군 합격을 했고, 그래서 해군 장교로 곧 복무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초등학교 때 아버지를 잃었는데 그 아버지처럼 아주 훌륭한 해군이 되는 게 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대를 이어서 이 해군이 되어서 대한민국 이 나라를 지키고 바다를 수호하는 데 앞장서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 병력을 기피하거나 또는 이 피해 보려고 편한 데 가보려고 이렇게 하는데, 이 김해나 씨는 아버지가 가신 그 길을 따라서 자랑스러운 이 해병이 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군 해병대도 합격을 했지만 아버지 따라서 해군이 되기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해군 간부가 되기 위해서 지금 그동안 아주 피땀 흘려 훈련을 하고 공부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아버지 따라서 그 아버지의 그 딸, 그 이야기를 꼭 듣고 싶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 김태석 해군 원사의 딸 김해나 씨, 올해 19살입니다. 자, 해군 간부의 길을 갖게 됐는데, 그는 해군 군가산 복무 군 장학생입니다. 군 장학생 장교 모집 전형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대학 재학 중에 군 장학금을 받고 졸업 후에 장교로 임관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우석대학교 군사안보학과에 재학 중인 그는 2025년 대학 졸업과 함께 해군 소위로 임관하게 됩니다. 이달 초 공군 해병대 전역에도 합격했지만 아버지가 복무했던 해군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자, 그는 너무나 기다려왔던 순간이라서 합격 문구를 본 뒤에도 믿기지 않아서 여러 번 봤다고 말했습니다. 또 아버지같이 훌륭한 해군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자신의 행동으로 아버지 이름에 먹칠을 하는 일이 없도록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2010년 천안함 폭침으로 아버지 김원사를 잃었습니다. 이후에 아버지 같은 해군 간부가 되겠다고 했던 그는 올해 충북 진천에 있는 우석대 군사안보학과에 입학했습니다. 자, 그 뜻을 이루려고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매일 오전 7시에 일어나서 밤 10시까지 장교 시험 준비에만 매달려 왔다고 합니다. 그를 지도한 한훈 교수는 밝고 긍정적이고 건성이 아주 강한 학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육군보다 선발 인원이 적은 해군에도 합격하고 공군의 경우에는 해나가 우리 과에서 유일한 합격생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해나 씨는 합격 소식을 어머니와 두 여동생 이 해강 또는 해봄, 해봄은 16살이고 해강은 18살입니다. 가장 먼저 전했다고 합니다. 남편을 바다에서 잃은 어머니는 이 해나가 또 해군의 길을 걷겠다고 했을 때 좋지 군인해라고 아주 흔쾌히 승낙했다고 합니다.
해나 씨는 조만간 대전 현충원에 있는 아버지를 만나러 가기로 했다고 했는데 아버지는 평소 세 딸 중에 한 명은 해군이 되면 좋겠다고 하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아버지가 바라던 대로 저 해나가 해군이 됐어요 라고 말했고 아버지께 꼭 그 말씀 드릴 겁니다. 참 좋아하시겠죠 라는 밝혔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지금 아버지를 바다에 잃었고 그래서 이 천안함 용사들에 대한 우리 이 일각에서 많은 비판적인 시각도 있지만 그러나 꿋꿋하게 지금 아버지를 따라서 이렇게 가는 이 딸의 모습입니다. 자, 옆에 있는 이 사진이 과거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 묘소에 참배했던 그때 모습입니다. 아버지가 맨 처음에 돌아가실 때는 이 해나 씨는 초등학교 2학년이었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그런데 벌써 이 중고등학생 거쳐서 지금 대학교에 입학을 했고 지금 해군 장교로 임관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이 천안함 용사들에 대해서 군에서 제대로 인정도 해주지 않고 또 이 마치 의문사를 한 것처럼 다시 진상조사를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보면 정말로 기가 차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 아버지와 그 대를 이어서 딸까지 이 해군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나라가 지켜지고 있고 무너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튼튼해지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 아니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리 국민들 이렇게 자신이 있는 곳에서 나라를 생각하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기도 하고 또 그 희생된 사람의 가족들은 또 그 아버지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데 문재인 정권부터 대통령부터 우리 안보를 해치는데 아주 앞장서고 있다. 지도자 지금 홍범도라고 어제 그제 이 국립현충원에 안장을 했습니다마는 오히려 자유시 사건으로 해서 많은 이 독립군들을 섬멸하고 독립군들을 사살하는 데 앞장섰다고 하는, 그러면서 이 소련 정부로부터 훈장도 받고 뭐 이렇게 지원도 받은, 자, 이런 사람들을 대한민국의 위대한 독립운동가로 모시고 있는, 자, 이런 걸 보면 정말 지금 이 가치관이 흔들리고 나라의 정체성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 우리 주적이 누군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세력이 누군가를 똑바로 알고 나라를 지키는데, 자, 비록 아버지가 그 길로 가다가 희생됐지만 그러나 그게 자랑스럽기 때문에, 그것이 영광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딸까지도 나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아버지가 이 문재인 정권이 생각하듯이 그렇게 뭐 세월호가 누가 폭침했는지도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입을 다물고 있다든지, 뭐 이렇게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로 했다면 어떻게 가족이 감히 거기를 간다고 하겠습니까? 이렇게 직접 그 딸이 나서고 가족이 나서고 우리 공동체가 나서서 나라를 지키겠다 하는 이 마음이 바로 나라를 지키는 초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정말 김해나 씨 앞에 큰 무훈이 함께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성창경TV였습니다.